그동안 대만과 밀월 관계를 만들어 한국을 조롱하고 한국 기업들을 견제한 일본 정부, 그리고 일본 기업과 은밀한 거래를 해왔던 대만. 한때 일본의 식민 지배를 받았음에도 대만인들은 일본이라면 무조건 절대적으로 믿고 따르고 있습니다. 일본이 대만과의 관계를 시작한 것은 1593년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당시 고산국 가오샹고로 불리던 대만의 조공을 요구한 것인데요. 하지만 대만이 이를 거절하자 1616년 일본이 선박 13척을 동원하여 대만 정벌을 시도했으나 실패하였습니다. 이렇게 일본과 대만의 외교 관계 첫 시작은 완전한 적대 관계였습니다. 명치시대에 접어들어 근대화를 앞당긴 일본은 1874년에 대만 출병이라고 불리는 군사작전을 감행했고, 이 작전에 승리한 일본은 청국 정부로부터 50만 냥의 배상금을 받고 군대를 철수시켰습니다. 그러나 1895년에 들어서는 일본이 대만을 완전히 통치하기 시작하여 1945년까지 식민 통치를 하게 되는데요. 대만인들은 오히려 일본이 대만을 점령해준 덕분에 교육 수준이 높아지고 대만의 고속열차와 도로가 생겨나며 대만이라는 국가를 부유하게 만들어주었다고 믿고 있습니다. 대만에서는 지금도 일본 정신이라고 하면 근면하고 정직하고 약속을 잘 지키는 것을 의미할 정도로 일본에 대한 무한한 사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본인이 대만에 대하여 친근감을 느끼는 비율은 2016년에 67%에서 2018년에 74%로 증가했습니다. 그 이유로는 대만인이 친절하고 우호적 77.6%, 역사적으로 오랜 교류 46.0%, 동일본 대지진 때 지원 36.2%이 언급되었습니다. 한편 일본인이 다른 아시아 나라와 비교한 친근감으로 물은 항목에 대하여 대만 55.0%, 태국 15.9%, 충격적이게도 한국은 14.2%에 그쳤습니다. 지금까지 대만이 친일을 하던 말던 우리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만이 일본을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넘지 말아야 할 선까지 넘어가며 한국을 도발하는 일본의 충격적인 행동마저 그대로 따라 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아이폰과 아이패드 등을 위탁 생산하는 대만을 대표하는 대기업 총수가 한국은 배신자라며 혐한 발언을 쏟아내는가 하면 대만의 삼성이라 불리는 TSMC는 일본 정부로부터 막대한 보조금을 받아 일본의 공장을 짓기로 하는 충격적인 발표까지 했습니다. 이것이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은 그동안 미국과 한국 그리고 유럽 등 세계 선진국들은 중국 정부가 국제법을 무시해가며 중국 기업들의 막대한 보조금을 지급해 자유시장 경제를 완전히 파괴하고 있다고 맹비난하며 중국을 압박하는 동맹체제를 구축해왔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일본 정부가 대만의 TSMC가 일본의 공장을 짓는 대가로 최대 7조 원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앞으로 미국과 한국 그리고 유럽 동맹체제가 중국을 압박할 명목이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중국은 일본과 대만도 하는데 왜 중국만 건드리냐?
라며 반박할 것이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이렇게까지 무모한 밀월 관계를 만들고 있는 것은 일본은 한국에 대한 반도체 의존도를 낮추고 대만은 대만 경제를 담당하는 TSMC를 한국의 삼성이 따라잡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최근 대만은 한국은 외교 결례를 저지른 나라라며 또 한 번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너무나 황당했습니다. 한국의 대통령 직속 기구인 4차 산업혁명위원회가 대만 장관급 인사를 국제 콘퍼런스의 연설자로 초청했다가 갑자기 취소해 대만 정부가 공개 항의하며 한국의 온갖 비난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한국이 대만과의 약속을 일방적으로 파기한 것처럼 보이나 실상을 들여다보면 대만의 추악한 진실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대만 외교부는 20일 밤 홈페이지에 올린 보도자료에서 한국 4차 산업혁명위가 지난 16일 개최한 2021 4차 산업혁명 글로벌 정책 콘퍼런스에서 탕펑 당펑 영어명 오드리 탕 행정원 디지털 담당 정무위원 장관급이 화상 연설을 할 예정이었지만 당일 새벽 한국 측이 취소 통보를 해왔다고 밝혔습니다. 대만 외교부는 한국 측의 결례와 관련해 주 타이베이 한국 대표처 대리대표를 불러 강력한 불만을 표시했다라며 우리나라 한국 주재 대표도 동시에 한국 측에 우리 정부의 엄정한 항의의 뜻을 전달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대만 외교부는 당초 4차 산업혁명위가 지난 9월 탕 정무위원을 행사에 초청했으며 이번 행사에서 대만 디지털 장관 Digital Minister 최의원 자격으로 대만의 디지털 사회 혁신을 주제로 발표할 예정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탕 정무위원은 4차 산업혁명위가 8일 게재한 보도자료에도 발표자로 명시돼 있으나 현재 콘퍼런스 홈페이지에 연사 소개 및 행사 프로그램엔 빠져 있습니다. 대만 중앙통신사 보도에 따르면 대만 외교부는 한국 측이 양안 관계의 각 측면에 대한 고려를 초청 취소 사유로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양안 관계란 대만 해협을 사이에 두고 마주한 중국과 대만 간의 관계를 말하는데요. 중국은 대만을 반드시 수복해야 할 자국 영토의 일부분으로 간주하고 하나의 중국 원칙에 따라 대만 정부 관계자들이 타국과 공식적 교류를 하는 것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한국이 주도한 이번 국제 콘퍼런스에 대만이 보낸 장관급 인사탕 정무위원은 해커 출신의 트랜스젠더로 대만 정부 역대 최연소 장관급 공직자인데요. 그는 최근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주재로 열린 민주주의 정상회의에 차이잉원 총통을 대신해 대만 대표로 참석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서 연설 중 중국 등 국가를 폐쇄 사회를 뜻하는 빨간색으로, 대만을 개방사회를 뜻하는 녹색으로 표시해 차별화한 지도를 배경화면에 띄웠습니다. 이에 당황한 미국은 중국을 자극할 것을 우려해 대만 탕 정무위원의 연설 영상을 삭제했습니다. 중국과 아무리 대립각을 세우고 있는 미국이라지만 중국과 100% 단교할 수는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중국과 협상을 통해 중국이 고쳐야 할 점은 고치고 하는 식으로 외교 관계를 성공적으로 이끌어나가고 있었는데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대만의 장관급 인사가 그동안 미국이 쏟았던 외교적 노력을 한순간에 망쳐버리려 한 것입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한한령부터 시작해 최근 요소수 규제까지 그동안 중국은 한국에 수많은 경제보복을 감행하며 큰 충격을 주고 있지만 일본처럼 무식하게 중국과 단교해버리는 그런 외교를 한국은 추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세계 최대 시장을 보유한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고도의 외교 전략을 통해 눈부신 발전을 이루고 있는 나라가 바로 한국인데요. 이를 위해 중국에 강하게 맞서야 할 때와 중국을 자극하지 않아야 할 시기를 적절하게 구분해 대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주도하는 국제 컨퍼런스에 대만의 장관급 인사가 등장해 중국 등 국가를 폐쇄 사회를 뜻하는 빨간색으로, 대만을 개방 사회를 뜻하는 녹색으로 표시해 차별화한 지도를 배경 화면을 띄우는 등의 행동을 그대로 방송으로 내보내게 되면 한국은 아무런 국익도 얻지 못한 채 막심한 손해만 발생하게 됩니다. 대만은 이러한 한국의 외교적 상황을 전혀 고려하지 않았거나 의도적으로 한국과 중국의 외교 관계를 악의적으로 무너뜨리려 한 것이죠. 게다가 미국조차 이미 이러한 대만 장관급 인사의 황당한 연설 장면을 삭제 조치한 만큼 한국은 대만의 탕 정무위원 연설을 취소시켜 사전의 문제를 차단하기 위해 적절한 조치를 취한 것이죠. 이는 대만 장관급 인사의 돌발 행동으로 한국의 외교 전략을 망쳐버릴 수도 있었던 것으로 오히려 대만이 한국에 사과해야 할 일인데 적반하장으로 대만은 한국의 외교적 결례를 범했다며 큰 소리를 치고 있습니다.